음, 오늘 날씨가 덥겠네. 안개 살살 살살 끼었다. 오늘도 나가 봅시다. 카페명가 아마존 사와디캅 라떼 앤컵. 저의 아침 라떼가 왔습니다. 음, 저번 영상 콘도, 고급 콘도 영상을 보고 제 구독자님께서 연락을 주셨어요. 거기에 비하면은 너무 안 좋은 콘도지만 지금 나도 콘도를 팔고 있다, 저가형 콘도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디냐 이렇게 여쭤보니까 뭐 바로 여기라고 합니다. 여기가 어, 위치가 괜찮아요. 나쁘지가 않아요. 괜찮아. 위치도 좋고 상권도 좋아요. 어, 사람들도 많고 학교도 있고. 근데 어, 콘도 자체가, 건물 자체가 좀 오래됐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저도 뭐 자세한 내용은 몰라요. 일단은 구독자님 만나가지고 방도 구경을 시켜드리고, 아, 아 참고로 어, 그분께서는 태국 저 뭐냐 부동산에 내놓은 상태입니다. 혹시나 본인이 필요했던, 우리 시청해 주시는 분들한테 필요한 분이 있다고 하면 또 이렇게 조율해 가지고 이렇게 팔 수도 있다고 하시니, 혹시나 저가형 콘도 좀 이렇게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어 한번 생각을 해 보셔라. 아무튼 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 만나서 방도 보여드리면서 차근하게 얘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이제 콘도를 보러 갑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여기가 빅시 엑스트라, 바로 요 거리가 파타야 깡이에요. 요쪽으로 쭉 내려가면 바닷가. 근데 저는 요 골목길 사이로 들어갈 겁니다. 이 골목 따라 한 오백 미터 정도? 그 정도만 들어가면 콘도가 있어요. 가는 길에 보면 약국도 있고 오른쪽에는 학교도 있고 세븐일레븐, 시장, 뭐 비어바 다 있습니다. 상권이 좋아요. 여기거든. 콘도에 도착. 제가 요 도로에서 요렇게 들어간 거거든요. 입구 앞에 보면 에이티엠기도 있어요. 아, 단지가 커. 어, 콘도 치고 상당히 커. 근데 오래됐네. 콘도의 전체적인 모양입니다. 어, 이렇습니다. 보니까 이 콘도 한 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맞은편까지 일곱 개. 일곱 개 동이면 상당히 커요. 그리고 여기 상권이 잘 잡았다고 하는 게 저쪽에도 그렇고, 제가 이쪽 한쪽만 보여드릴게요. 상권이 양옆에 좌우로 미용실, 뭐 음식점, 세탁소, 안마소, 그 다음에 뭐 투어 여행사도 있더라. 그리고 입구 쪽에 보면 항시 오토바이 택시 기사님들 대기. 아이고, 우리 집주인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뭐 방을 좀 보여주신다고 해가지고 여기 찾아왔고, 어, 여기 일단은 간단하게 소개 가능하겠습니까?
예.
저는 여기를 모르니까.
뭐 자세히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그런데 우선 저렴해서 들어왔고요. 저렴해서 들어왔는데 좀 오래되다 보니까 수리를 하면은 안에라도 좀 깨끗하게 살고 싶어가지고.
음, 어, 직접 똑딱똑딱 하신 거예요, 그러면?
예, 예.
어, 알겠습니다. 일단 방 구경하러 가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마사지 업체는 이해가 되는데 이거 법률사무소도 있네. 이야, 여기 상권이 진짜 특이하다. 야, 대단하다. 아, 지금 여기 사 층이에요?
예, 예.
엘지 저거 돌아가고 있는 거?
예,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기 적혀있는 뜨 에이 원 여기네요?
예, 예, 빌딩 원.
어, 오케이 오케이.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입구가 좀 그렇기는 하다. 그러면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옛날 어, 병원에 있는 엘리베이터 느낌이다. 복도 분위기는 어, 이렇습니다. 진짜 흔하디 흔한 태국의 오래된 콘도 느낌이 물씬 나요. 오, 이것도 해놓으셨네. 아이고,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뭐야? 우와, 이렇게 해놓으셨다고? 와, 지금 원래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런 인테리어가 아니었거든요. 혹시 이거를 다 개조를 하신 겁니까? 공사를?
예, 그렇죠. 작년에 살 때는 지금 쌓여져 있는 모든 부분들이 다 바뀐 거죠.
어, 본인이 직접 하신 거죠, 이거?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지, 이건 업자가 한 게 아니야. 뭔가 <laughs> 그래, 그, 어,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저 위에 보면은, 예.
지금 여기가 제가 들어온 입구예요. 입구고, 입구에서 들어오자마자 화장실이 있는데, 아, 화장실은 손 안 대셨네. 어, 뭐야, 욕조까지 있어? 어, 욕조까지 있습니다. 음, 세면대 있고 유리 있고, 화장실에서 나오면 다시 어, 요렇게 현관문, 이런 거 다 수작업 하신 거구나. 아, 그렇구나. 그리고 여기는 자그만하게 브루스토 있고, 여기가 이제 냉장고, 여기서부터 방이거든. one bed가 아니라 스튜디오 룸이에요. 뭐 소개해 드릴 것도 없어. 방이 어, 작아가지고 요렇습니다. 에어컨 달려있고, 아, 여기, 아하, 여기구만. 세탁기 새 거네. 그리고 발코니, 침대 깔끔하고 밑에 수납장 요렇게 잘 해놓으셨고, 책상도 이렇게 만드신 것 같고, 아, 텔레비가 크다. 텔레비 이거 직접 구매하신 거죠?
예, 예, 엘지 스마트 육십오 인치요.
이거 육십오 인치 이거 얼마 주고 사셨습니까?
예, 스마트 이만 바트 그 정도쯤 줬던 것 같아요.
이만 바트. 어, 생각보다는 안 비싸네요.
예, 예, 육십오 인치라서 비싸지가 않더라고요.
어, 생각보다 싸다. 어, 그러면 지금 제가 이 방을 봤을 때, 어, 세탁기 새로 사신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텔레비, 그 다음에 냉장고 새로 사신 거고, 그 외에 또 새로 사신 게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본인이 직접?
뭐 선풍기 정도쯤이요?
아, 선풍기?
지금 눈에 보이는 거 같고, 매트리스 새로 샀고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매트리스 새로 사시고, 아, 이런, 이런, 이런 다이들 다 새로 사신 거고, 집이, 음, 너무 작아서, 어, 딱히 뭐 촬영도 금방 끝나네요.
예. 이, 이것도 다 새로 만들어. 예, 예. 예.
뭐 여기도 보고 저기도 보고. 아, 맞다. 수압.
아, 수압이요?
수압 봐야 된다, 수압. 저는 진짜 아시겠지만 수압이 중요하거든요.
어, 합격. 근데 이렇게 확인하면 안 된다 하더라고. 요거를 같이 내려보라고 하더라고. 그래야 수압이 딸리는지 안 딸리는지 정확히 안, 똑같네? 어, 똑같고, 오케이. 이번에는 요 샤워기.
그 온수기가 고장나서 그런지 지금 현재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지금 물이 좀 안 됩니까, 그러면?
예, 예. 예, 수압도 좀 약해지고 온수기 자체가 지금 현재 문제가 있어가지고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거 교체해 주실 겁니까?
예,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건 집주인의 문제니까, 어, 해줘야지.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은 그 뭐 저 고장난 상태인데, 아, 라오스 왔다 갔다 하신, 여기 잘 안 계시니까 아예 신경도 안 쓰셨구나.
예, 예, 올해 여기 있은 지가 토탈 다 해서 한 달이 지금 안 돼요. 예, 예, 예.
그렇죠. 어, 오케이. 그러면은 원래 저 고장나기 전에는 수압이 어땠습니까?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샤워 필터를 꼽았잖아요.
예.
필터 꽂기 전에는 정상적이었고요. 필터를 꼽으면 아무래도 수압이 좀 낮아져요. 예, 그런데 그래도 필터 꽂고선도 정상적으로는 뭐 쓸만한 정도.
어, 어, 알겠습니다.
예,
근데 예전에는 어, 괜찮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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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쓸만했다. 그리고 지금 이거를 바꿀 예정이다.
예, 바꿔야 오시는 분이 또 쓰실 수 있을 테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자, 그러면은 가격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 시민킴님, 어, 시민킴님은 이거를 얼마에 주고 샀습니까?
예, 예. 그때 당시 이제 이게 외국인 쿼터하고 태국인들이 쓸 수 있는 쿼터가 따로 있거든요.
다르죠. 외국인 쿼터가 살짝 더 비싸죠.
예, 예. 예, 그 태국인 쿼터들 같은 경우가 육십만 바트 전후, 외국인 쿼터가 한 칠십만 바트 그 정도쯤 됩니다.
네네. 칠십만 밧. 어, 시민킴님 얼마에 사셨는데요? 그래서 이 외국인 쿼터를
계약서는 육십만 바트에 썼어요.
육십만 밧에 구매하신 거네요.
그거보다는 좀 더 줬고요.
왜 개, 아, 세, 아, 오케이.
예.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똑딱똑딱 많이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이런 텔레비도 사놓고 세탁기도 새거 냉장고도 새거 이렇게 좀 이렇게 돈을 들이셨는데, 그러면은 판매 금액은?
그 부동산에서 문의를 했었더니 한 구십만 바트가 적정가라고 요 정도 상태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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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쯤에 뭐 매도를 해볼 만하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네네. 구십만 바트가 적정가다. 부동산에서 말을 했다. 어, 해볼만하다.
예,
오케이. 만약에 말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연락을 주신다고 하면, 어, 당연히 가격 조율은 너무 당연하겠지만 되는 거죠.
예. 뭐 이유 있는 네고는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예, 아니 그냥, 그냥 깎아달라고 했을 때 좀 깎아주는 그런 거죠.
그다음에
원래 집 살 때는 <laughs> 이런 거 좀 깎아주세요 하잖아요.
허당님 통해서 얘기 나오면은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제가 중개를 하는 게 아니니까, 뭐 제가 부동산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니까 우리 시민킴님 연락처를 남겨놓겠습니다.
예, 예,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이 갈 거고, 아니면 그냥 재미있는 영상으로만, 아 그냥 그렇구나 라는 영상으로만 남겨도 되니까, 이렇게 다이렉트로 제가 끼면은 모양새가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럴래나요?
네네네. 어쨌든 뭐 조율은 조금은 가능하다.
그럼요.
네네네네. 그리고 여기 이 집에 대한 세금, 뭐 법적인 그런 서류들, 어, 그런 것들이 뭐 완전히 깔끔한 상태죠.
예, 예. 예, 다 완비된 거고, 뭐 연체된 거 없고,
예. 여기 보면은, 어, 물론 합의지만 매수인, 매도인이 이렇게 만나면은 세금을 오십 대 오십으로 하는 경우가 많단 말입니다.
예, 예, 예,
어, 물론 합의지만 보통은 오십 대 오십인데, 어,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오십 대 오십입니까?
예. 어, 저도 당연히, 여기 룰이 그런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여기 룰이 오십 대 오십이 보편화가 되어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매도자랑 매수자랑 같이 그 등기소 가가지고 같이 거기서 나오는 금액의 딱 절반을 내더라고요.
예.
예,
네네, 오케이. 그러면은 전에 이렇게 오십 대 오십 하셨죠?
예, 예.
오십 대 오십 한 개 금액이 얼마였습니까?
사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대충이라도, 대충이라도.
제가 이번에 그 부동산에서 물어봤었거든요.
네네.
물어봤을 때 사만 바트 좀 안 되게 나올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예, 그러면
사만 바트 좀 안 되게. 그러면은 오십 대 오십이면 이만, 이만인 거네요?
예, maximize 했을 때 한 이만 바트 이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어, 이만 바트 이하.
예, 예, 각각.
어, 그러면은 맥시멈으로 이만 바트가 될 거다.
예, 각각.
각각.
예, 각각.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고 나서 그거는 그냥 매수, 매도고 또 다른 그런 세금도 있을 텐데요.
예. 아마 그 전기 미터기 registry 비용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그 전기 등록 비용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그게 뭐예요?
전기국에.
그런 게 있어요? 어, 저는 항상 세입자로만 살아서 그런 거 몰랐는데 그냥 피에서 한 달치 전기세 보내주면 그거 그냥 내고 그랬었거든요.
예, 예, 거기에 이제 제 이름을 등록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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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있구나.
예.
그게 얼마입니까?
좀 의미가 없는 액수여가지고 기억을 못 하고 있습니다.
너무 의미 없을 정도로 작다.
예, 그러니까 뭐 너무라고 하는 게 사람들이 원체 파- 생각이 틀려서 천바트 이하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천 바트 이하. 오케이, 오케이.
예.
그 외에 뭐 또 다른 뭐 재산세, 뭐, 뭐, 그 취득세,
재산세는 이쪽에 한 오월 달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가 한 백 바트 좀 남짓, 일 년에.
일 년 세금이 백 바트 남짓.
예, 백 바트 살짝 넘었어요.
어, 백 바트 살짝 넘고.
예.
그 외에 다른 뭐 그런 건 없습니까? 서류적으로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게.
음, 예, 관리비 있거든요.
응, 관리비, 관리비. 일 년 관리비.
예, 일, 한 달에 삼백 바트씩 해서 일 년에 삼천육백 바트.
아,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년치로 내놨으니까 올해 말까지는 납부해 놓은 상태고요.
어, 올해까지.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한 달에 삼백 바트. 그렇지. 콘도 직원분들, 청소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고치는 분들, 수영장.
예, 그쵸. 수영장도 있고, 저, 뭐 다 있어요.
아, 그런 부대 비용이 집주인이 하니까 그게 한 달에 삼백 바트, 일 년 삼천육백.
예, 예,
그 외에는 뭐 없네요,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은, 어, 또 정말 이거 중요하면서도 좀 신뢰가 되는 질문일 수가 있는데, 혹시나 다른 분이 제 영상을 보고 이 콘도를 구매를 했는데 문제가 생겼다.
예, 예.
거기에 대한 책임은 어떻게, 이 지금 얘기는 다 해주셨잖아요.
아, 서류상의 문제, 예.
나는 서류에 문제가, 예, 법적으로 서류상으로 문제가 없다고 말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뭔가 문제거리가 나왔다.
음, 예.
그럼
제가 의무가 됐는데 안에서 생긴 문제라면은 그건 끝까지 책임을 져드리고요.
네네.
제가 모르고 안 했다는 것도 제 의무니까 그것도 당연히, 예, 그렇죠.
그렇죠. 모르고 안 한 것도 시민킴님 잘못이죠.
예. 예, 제 의무니까 당연히 그것도 책임질 것 같고. 제가 한국에서 부동산 전문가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은행 자산평가 하는 일이 제 업이고 경매도 오래 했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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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네.
뭐 인지되는 걸로는 문제는 없습니다만은 혹시라도 뭐 법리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있다는 건 제가 그건 개런티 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이래 나중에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지내시다가 뭐 부사졌는데 이런 거 말고 법적으로 세금, 세금이나 뭐 그런 것들, 서류들에 문제가 있을 때는 책임을 지시겠다.
예. 예. 아유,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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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어, 그러면은 어려운 얘기는 다 했으니까 이제 이 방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
이게 몇 스퀘어입니까?
이게 이십오 점 몇 스퀘어, 예, 이십육인지 이십오 점 몇인지,
이십오 점 몇? 이십육. 서류 한번 보여주세요. 오, 요게 다 서류구나.
예, 이, 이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를 뭐 보여드릴 수는 없고, 어, 이십오 점 칠칠.
이, 이십오 점 칠칠이네요. 예, 예.
어, 그렇구나. 이거를 딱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은데 이게 또 백 퍼센트 노딱이거든. 오, 여기 서류가 엄청 많아. 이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백 퍼센트 노딱이니까 보여드릴 수가 없다.
예, 이거는 계약서였었고요.
어, 그렇지.
전에 프랑스인한테 산 거였어요.
아, 전에 집주인이 프랑스 사람이었어요?
예, 예.
오, 집문서. 어, 집문서 여기 있네요.
음.
오케이, 집문서. 그렇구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뭐 충분한 것 같아요. 저거는 씨씨티비예요?
예, 예.
오, 홈 씨씨티비도 있네.
예, 저 이제 와이파이 연결하면은 한국에서 이렇게 저 볼 수 있게끔 걱정하지 않게끔.
그렇구나. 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네요. 이거 전부 다 수납 공간이잖아요.
예. 이런 데 좀 지저분하긴 한데.
아, 아니 근데 이 집을 왜 사신 겁니까?
아, 저 태국 좀 아시다시피 자주 왔었잖아요. 자주 왔었는데, 예, 골프도 치고 뭐 그러는데 올 때 그냥 가볍게 노트북 하나만 들고 오고 싶어가지고.
네네네, 엄청 자주 오셨죠. 짐 보관하는 창고 느낌?
예, 예, 그래가지고 수납을 좀 신경을 되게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거 수납 공간을 다 만드신 거예요, 직접?
예, 예, 뭐,
이 수납 공간 다 열리는 걸 텐데 제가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예, 예,
어, 어떤지 한번 보고 싶네요. 보자, 이거 다 열리는, 아, 다, 어, 뭐야?
예,
여기에 왜 이게 전자레인지가 <laughs> 전자레인지가 여기 있네?
예, 전자레인지 거기다 숨겨놨습니다.
어, 여기도 또 냉장고 또 있네요?
예, 거기는 냉, 예, 냉장고 또 하나 있습니다.
냉장고 있고. 아, 이거 다 열리는 거구나.
예.
와. 어, 오케이. 어, 다 수납 공간이구나.
이제 캐리어 같은 거 좀 집어넣고요.
캐리어 같은 거?
예, 잡지 뭐 그런 식으로 집어넣었어요.
어, 알겠습니다.
지금 이 침대 밑에 쪽 있잖아요.
네, 나 아까 이 봤어요. 수납 공간 이것도.
이- 그쪽도 있고 이쪽 밑으로도 다 지금 이 매트리스 밑으로도 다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위로. 예.
아, 수납 공간에 그냥 창고식으로 그런 엄청 신경을 쓰신 거였구나.
예, 맞습니다.
바닥도 다 하신 거네요?
예, 바닥도.
아, 그렇네.
여기 보면은 바닥 전체를 다 하신 거네. 아, 이렇게 보니까 돈이 군데군데 제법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 그리고 본인의 노력이 들어갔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 조명까지 다 싸그리 바꾸신 거니까, 바닥, 조명 다 바꾸신 거니까, 아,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방을 다 보고 나왔습니다. 여기에 수영장이랑 헬스장 이런 거 있습니까?
헬스장은 잘 모르겠고요. 수영장은 여기 하나, 저 건물, 예, 예, 저쪽에.
한 개만 보러 갈까요, 그러면? 어, 가시죠. 시민킴님, 저기 뒤에 음악 나오는데 비어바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무슨 콘도 안에 비어바가 있어?
아, 여기, 여기 태국, 예, 태국이잖아요.
희한하네. 서양 분들이 쫙 앉아 계시네. 어, 특이하다. 아, 여기가 수영장 입구구나. 오, 제법 크다. 오호, 그렇구나. 여기들은 애기들 노는데, 여기가 어른들 노는 데구나. 오, 제법 크다. 여기 수심이 좀 깊어 보이는데 수심 아세요 혹시?
예, 예, 여기는 이 미터 정도쯤은 되더라고요.
오, 그래요? 오, 전체적으로 이렇게 콘도를 제가 돌아봤는데요. 이 콘도의 단점은 그건 것 같아요. 일단 건물이 오래됐다. 그렇다 보니까 복도가 복도가 좀, 어, 그렇다. 그 외에는 뭐 조건이 맞는 분한테는 참 괜찮은 곳이 아니겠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본인 조건에 맞으면은 괜찮을 것도 같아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어, 영상 댓글란 상단에다가 저분 시민킴님 카톡 연락처를 남겨 놓겠습니다. 다이렉트로, 저는 뭐 부동산 뭐 이걸 팔고 나면 수수료를 받고 그런 게 단 일도 없으니까 어, 바로 다이렉트로 여쭤보시길 바랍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현지스러운 콘도 와서 오늘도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Pattaya, Pattaya. Oh, you love you magma.